걔 찡긋찡긋 하는 애 맨날.
저건 배추님이다.
완전 배추님이다.
그러니까 저건 배추님이야. 저건 유자다.
제가 왼쪽 가죠?
아, 나 이것만 먹고.
아, 어차피 히로카 왼쪽 가. 탱커 하고 싶은 거.
음. 나 탱커야.
TN을 괴롭혀.
아니야. 나는 립을 먹을 거라고.
여기 읽어볼까?
TN을 괴롭히지 않겠다고.
난 립을 먹고 싶어. 립을
히카루도 저랑 여기 와요. 돼요?
좋아요.
호타루도라고 들었어. 그래서 호타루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아, 여기 있네?
넌 누구세요?
아니, 저쪽 갈게요.
네.
미친. <laughs>
와우.
아!
너 방패어 새끼야.
나라. 전 여기까지.
어, 저희 린 있는 줄 몰랐어.
이거 중앙 까면 될 듯?
오, 내 피를 봐, 얘들아. 너무 눈물 나.
뭐, 아예 못 밀었네.
어, 좀, 루드빅 왼쪽.
오른쪽에 타워 간다.
저도 오른쪽 칠게요, 그냥.
잭? 잭이냐? 어딘가? 잘못
별로 안 들려.
여기 왜 들어왔다.
타라 부디가게.
아이,
어시 좀 받아갈게요. 나 갑자기 치킨 먹고 싶어.
왜 와서 날 괴롭히는 거야, 너. 어머. 중앙 와야겠다.
어, 깜짝이야.
아, 안 땡겨지네.
아, 우리 타워 여기 있구나. 왜 이렇게 낯설지?
사옥 깨자, 이거.
근데 나 사거리가 안 닿아서 언덕 못 먹었는데.
아니, 미친? 봐줄게, 봐줄게.
딸피.
아, 맛있는 건 쌤이 드셔야죠.
<laughs>
아, 플레이. 아,
빛이요. 감사합니다.
아, 뭘요? 이 정도의 의리는. 그래도 저희 살려주는 걸요. 어머, 색이다. 감사합니다.
어디 갔어?
여기 있어.
티엔?
여기 있다고. 와라.
다, 안 돼.
안 돼!
죄송해요.
아니, 그래서 제가 너무 개피였어요.
저거 버리자.
맛있는 게 있어. 냠냠. 그리고 템 세팅 그냥 평범하다고 해야 되나? 어머니?
TN 공인 듯?
더블 킬.
마! 열어라.
트리플 킬. 역시 우리 형님이셔.
역시 형님이십니다.
<laughs> 역시 실버이타 형님이십니다.
응, 어. <laughs>
<laughs> 개웃겨.
버리겠네 진짜.
어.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아, <laughs> 교수님이라고 약간 오글거리는 거 약간 그거 하신다고 했었는데.
못 견뎌가지고.
면역이 없어.
아, 견디시길 바랍니다.
저희를 견뎌주세요.
맞아요? 저희 이제 완전 실친 같잖아요.
저희,
개웃기다.
아, 내 똥틀이 안 떴네.
저희.
박스 안 깨진 곳.
항마력이 초과되었습니다.
옴닉이다.
아, 그러면
7, 8이 같아.
헐, 실패. <laughs>
보세요.
괜찮아.
<laughs>
여기 말레.
아, 토마스 너무 재밌다.
어,
고만해를 쓸 일이 없었어. 나도 고만행 쓰고 싶었는데.
오른쪽 빵빵해요. 이제 라인 정리한다.
빵빵?
행. 내가 먹었지롱. 오른쪽 라인 밀자. 밀어주세요, 딜러님.
어?
아니, 애들 템트리 좀 봐.
말랭이 여기 갇혔는데? 아, 아깝다.
내가 먹는다.
TN 1장방이요?
말랭은 일단 반피였어.
말렌 기요?
말렌 켜진지.
이거 저 그냥 방 갈만하니까 방 갈게요.
마를렌, 티에. 제발. 잭, 여기 잭.
잭이다.
여기야.
뭘 땡긴 거야, 나.
아, 말을 우리가 그게 아니야.
어휴.
말랭 날 봤으면 좋겠는데.
그래, 날 죽여. 차라리 날 죽여.
죽였다.
다시 태어나. 잠깐만. 너, 아니, 넌 말고, 너 말고.
말랭 번지. 가도.
좋아.
아니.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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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아니, 씨. 시야가
아, 불쌍하다. <laughs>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트루퍼.
죽인 물건은 아니겠죠.
냠냠.
이거 깜짝이야.
아니? 트루퍼가 움직이는데 쌤도?
아까 마를렌인가가 치고 있던 것 같은데.
누가 쳤나 보지?
살짝 맛을 봤나 봐.
어?
아우, 날 보니까.
막으러 가자.
어, 타워 맞네.
TN 일장방인데요.
아, 못 막았네. 네.
뭐지? 아까 왜 이렇게
살살 녹던데. 아, 모기구나. 날벌레가 아니라.
어, 감사. 어, 가뒀어요, 누구.
나도 나 꼈어, 방금.
린 가뒀다.
미치겠네.
어.
안 돼. 이쪽이다.
아.
잭.
여기, 여기.
여기 잭, 여기 잭.
막혔어, 이거. <laughs> 길 막혔어.
뒤에, 루드빅.
야,
아, 죽었어?
루드빅 3장 이모야.
미친. 뭘 했길래?
어? 클리브 갈피.
컷.
그거, 루드빅 궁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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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
루드빅 또 3장 2모라 진짜 뚝딱이네.
그니까. 가야 되나?
내 가도, 아, 모르겠다.
근데 나 완전 풀피긴 하거든?
둘 다 풀피야. 같이 가자. 나 이속 빨게.
바뀌지, 바뀌지. 골목 아니지.
어.
방.
야, 뒤에, 뒤에, 뒤에. 타라, 뒤에, 타라, 뒤에. 여기다. 괜찮다.
이제, 루드빅 봐야 될 것
오, 개 아파.
와, 무서워.
같은데?
린 개피요? 개피요?
아니, 근데, 아, 죽었어. 이거 루드빅 뒤에
알아, 빠져.
하나 빠져야겠다.
조심해서 빠져.
아니, 이게 안 잡힌다고?
아, 개피다.
아, 잠깐만, 린! 린!
이거 클리브도 개피야.
빠, 빠, 빠. 안녕히 가세요.
아, 이게 잡힌다고?
아,
뭐야, 어. 아, 놀래라.
어, 쏜다, 쏜다, 쏜다.
트루퍼.
오케이, 켰다.
뒤를 도와줬어.
엄마야, 미친. 아, 린 장벽에 걸려가지고. 어, 잠깐만, 마를렌이 여기 있네, 아니야?
아, 미친, 나 잡기 없네? 야, 개오래 버텼다.
이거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은데?
개오래 버텼다.
나 얼렸어, 얼렸어, 얼렸어.
빠져, 빠져. 날 버리고 빠져.
나도 못 빠질 듯.
아니야.
아, 나.
못 빠질 듯? <laughs> 이건 못 빠질 듯.
어,
와, 나 개오래 버텼다.
맞네.
이제 나 1대 쓴 거야.
나도 아까 처음에 뒤진 거 말고는
모르겠다.
루드빅 왼쪽에 있다, 미친놈.
우리한테 1분 넘게 했어?
그니까.
1분 넘게 못했어?
이번 타워 지키러 가야 돼, 근데.
한타 하는 동안 저 한 세 번.
그러니까요.
저 두 번 죽었어요.
아니, 한 6번 죽으시지 않았어요?
저 궁 두 번 썼어요.
불멸자도 있으니까.
불멸도 있어가지고.
아, 그럼.
한 6번 죽으시지 않았어요? <laughs>
<laughs>
어, 저쪽 주먹이 두 명이네. 두 명, 두 명에 탱커 두 명.
이거 중앙 지켜야 되는데, 얘들아.
아니야, 중앙 버려야 돼, 이거.
저,
중앙 못 지켜.
전지랑
전지야, 일단.
어디가? 중앙 못 지켜, 우리.
날 버려.
오른쪽 린. 루드빅 있어요, 쌤.
예. 가뒀어요.
이엔도 있어요.
궁 실쿨이야, 저. 왼쪽 시야 비었고.
루드빅 이쪽에 있었어.
어, 씨발.
잭만 안 보여. 가운데.
전지 개빡쳐.
전지 3초 뒤에 없어져요?
말랭 컷이야. 말랭 없고 궁 한 명은 더 맞은 것 같거든요, 최소한. 루드빅. 넉. TM 반이요?
어?
뭐 20초. 못 먹을 듯.
뭐야, 이거?
에반데?
오? 위켄드인다고?
이거 뒤에.
백.
둘 다 빠지면 될 듯.
가운데 루드빅.
우리 이거 딜러를 좀 키워야겠다.
타라는 이게 좋은 게 여기서 립을 두 개를 동시에 칠 수 있거든.
해가가
4틱을 쓰면.
세요.
아이고.
아니?
우리 가면 안 되겠다.
거북이 전데.
여기 아무 일도 없는데? <laughs> 그냥 가시방패가 쌍방 빠졌다. <laughs> 여기 말랭. 잭.
내가 얼려놨어. 와줘, 제발. 아, 못 오니?
우리 딜러는.
어, 미친.
내 진공은 캔됐어.
아, 마를렌 뒤로 돌아오는.
와!
말은 개 이상해.
와!
아이고. 으악. 이거 타라 바로 나한테 와, 얼렸다고 하면 와주라.
근데 루드빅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루드빅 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그냥,
결국 내가 죽었어. 슬퍼.
TN 2장 나왔네.
키워도 되나?
아, 모기 새끼. 짝. 모기 왜 피는 가만히 서 있어?
잡아달라고.
미친 변태야? 트룹을 안 먹네, 이걸.
아, 나 방 박아서 애들이 날 못 죽이네.
한참 걸려.
말랭이 노딜이라.
진짜 한참 걸린다.
말랭이.
가운데, 그거.
있어.
가운데 라인 좀 밀고 올게. 어머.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괜찮으신가요?
미안해요, 갈게요, 갈게요. 오지마.
루드빅 잡자.
이거 근데 골목 비었다 밖에?
큰 거. 뭐가 뭔지 모르겠네.
린 죽었다.
아, 죽었다.
아, 잭 나한테 온다.
어우.
아오, 이 변태 같은 놈 좀. 아, 얘 딸피. 아, 왜 안 맞아, 이게.
말렌 컷.
넌 뭐야, 이거.
TN 딸피.
TN 컷.
잭 소리 있는 것 같은데.
뒤 조심해야겠다. 뭐 루드빅도 그거다.
이렇게 빨고 간. 뭐야, 잡았네? 전지, 전지.
올라가자.
아우.
루드빅 번째다.
루드빅 번지.
아, 미친 템 잘못 샀네.
아, 민주가 내가 맨날 밥 진행시키는 게 얄밉게. 고르고 좋아요? 아,
와, 와, 미친 공 3개를.
빠져. 빠질 수 있어? 빠져야 해. 응? 루드빅 있네. 가까이서 들렸네. 오! 아니? 이게 저기까지 날아간다. 아니? 이게 캔 타고. 어?
말랭 3분 LP. 뒤에 루드빅 왔어요.
말랑 개딸피.
아, 나 궁이었구나.
루드빅, 루드빅. 뒤에 셋.
오. 어, 애들 다 그거다. 말랭 개피.
말렌 컷.
어?
공간봐라. 쿨 돌 때까지 쫓아간다.
물밀달 거미줄은 길지.
<laughs>
이 자식 빨라.
가오나비.
온 김에 타워 칩시다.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는 거야. 뚫고 내가 보고 갈, 아, 근데 먼저 다 치겠다.
아, 아까 링이랑이었나? TN한테 구석에 몰렸을 때 진짜 개무서웠다. 정폰볼 없어가지고.
응?
TN한테 누구 나랑 구석몰이 당했잖아.
나.
그때, 아니, 혼불이 있으면 끊을 수 있었는데 혼불을 안 낀 거야, 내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개무서웠어.
난 어차피 안 뒤져서 안 무서운데. <laughs>
아, 난 다 까고.
여기서 두피 까는 소리도, 아, 우리 거구나.
몸이.
내가 깔았어. 내가.
아니, 어디서 이렇게 가까이서 깔길래. 굳이라 생각했는데.
만렙이요?
깔았어. 뭐야? 전지?
뭐야, 린 거기 분박자고? 좋아. 이 새끼 나왔는데?
Are you crazy?
그니까. 너무 웃김.
쟤 미쳤나?
이러면 공발 한 번만.
<laughs> 아니, 흘리?
어, 팀 반피지?
들어가 봐라.
들어가지 말자.
어, 들어가자.
루드빅 번지. 루드빅
우리 던지다. 한 턴만 쉴까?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번 쉬자.
응, 성장하는 게 나아.
아우, 웨슬리
루드빅이 만렙이라 우리도 이렇게 키워야 돼. 자존심 싸움을 하면 돼, 이제.
헐.
근질끼리.
오른쪽 린.
목걸이 사지 말아야겠다.
나 장갑 사도 돼?
파라 말렙이에요?
응, 나 만렙인데?
그러면 저도 좀 쓸게요.
네.
나 장갑을 살 수 있는 나이가 돼.
나이가 됐어?
나이? 벌써 그렇게 컸다니.
<laughs> 미치겠다. 마를렌 오른쪽이다.
<laughs> 장갑 사도 돼?
어.
저 이제 구경님 먹을게요.
배추님, 이런 애들이랑 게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배추님 뭐라고 했는데? <laughs> 배추님 뭐라고 했는데? 안 들렸어.
아유, 저 목걸이 하나 남아서 구경님 먹는다고.
아, 좋아요.
불안해.
250원 먹어?
맞아. 탱커 간에 가벼운.
오른쪽에 250원 먹자.
나의 이속키지.
나
왼쪽 일단 보고 있을게, 나. 여기 트루퍼 나오니까.
먹어라.
먹었어요.
파라민 괜찮.
아까 템 얼마나 남았어요?
멈춰.
구성이야?
피카 허리 하나? 만렙일걸 이제?
이제 말렙이에요.
공성이야?
좋아요.
린 있었어. 미쳤나봐.
야, 어디까지 들어와?
어디까지 와? 얘 내려왔어. 얘 나 맞았어. 나 맞았어.
갈게.
야, 여기 장벽 있어. 나 못 가. 나 못 가, 여기서. 오, 씨발, 이렇게
잠깐만, 저 물렸어요.
어머.
불면자 키세요?
어디로?
여기 좀 있어요.
얘 궁 없어요. 루드빅 궁 없어요.
저 죽어요.
저도요.
아,
빠졌으면 빠져.
잭 처리가 안 되면.
어이씨.
아씨.
근데 이거, 어머.
어이씨. 어이씨.
<laughs>
다 타라 내가 미쳤나봐.
그니까 린 하나도 안 봐. 진짜.
너밖에 없었어.
뭐야, 얘네 왜 자꾸 잡혀줘. 얘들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뭔데? 왜? 왜 린을 죽이질 못해?
아, 진짜 개웃겨.
<laughs>
얘들 뭐 하는 거야?
이상한 애들이야.
따, 따, 따.
이제 터졌어, 저거. 아, 진짜 개웃겨. 잭이다.
저, <laughs> 아, 어쩌자는 거야.
아, 이제 죽겠다.
아, 진짜. 이제 죽어, 어떡해. 호자로 끄시겠다, 우리. <laughs> 진짜 개웃겨.
그래봤자 우리 4, 5번이 다 있어가지고.
음.
거기다 트롭 싸움이 돼가지고. 왜 널 죽이질 못해? 트롭 바로 갈게요.
아니 웃긴 게 아까 5대 2인데 린이랑 나랑 거의 언덕 하나 이렇게 사이에만 두고 있던 건데 네 명이 나한테 왔어.
네. 방대 친다. 이거,
대박. 내가 지킬 거야. 승호 씨가 먹었어라 제발. 치인이 먹었나?
뭐 못 먹은 것 같아.
아,
어! 아, 얘 아니면 되는데. 빠져. 버려. 나는?
공주면 저 나와서 막아요.
네.
지차?
이거 나 진짜 몇 번을 잡히는 거야.
아, 진짜 방금, 나 린이 너무 웃겼어.
나 거기서 잡기 한 5번 했어, 진짜.
나 한 두 번 본데.
그 전부터 잡기 하고 있어.
어,
인도 한 번 잡기 했고,
로드빅 딸피예요.
저기 딸피 두 명이 있었어. 전지 아닌 이상.
공지야.
딸피 두 명.
<laughs>
맞았어, 지금지.
아, 으아.
저걸 물어야겠는데, 우리.
빠져. 이제 물자.
내가 소환하려면 1분 남았다.
와.
둘이야.
앞에 마를렌 봐.
말랭 반피야.
여기 조심하세요.
클리브.
클리버도 개피. 클리버 진짜 개피.
오씨 깜짝.
말은 딸피다.
말랭도 딸피고 클리버도 딸피야.
클리브, 클리브.
얘들아,
아, 쟤.
백이야, 이제.
아, 제가고 말린 때문에 타라 죽어.
나 죽어.
아,
우리 딸피 처리가 안 됐어, 방금. 우와. 이거 그냥 바로 갈게. 이거 말랭하고 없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죽었어, 오면 안 돼.
없는데
이거 나 애들이 다 딸피긴 하거든?
되나, 이게?
아, 잠깐만, 휠업.
요!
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방금 못 본 눈 사요.
아니, 이 와중에.
뭐, 방금 거 안 붙는 삽니다.
아, 아, 린 눈삼? 린은 못 봤을 거야.
나 봤어, 나 봤다고. 가방, 나,
아, 끝났구나.
클리브, 클리브.
어, 나 번지사야.
와,
린도 딸피야.
하,
나 번지사 있어.
야, 이걸?
어머.
아,
으아.
아, 맞아.
아, 너무 아깝다.
아, 거기서 왜
개웃기다.
와.
하필.
왜, 뭐 했는데?
개웃겨.
아니, 히카, 아니, 히카.
아이카.
<laughs>
<laughs>
아, 히카 따봉 줘야겠다.
아니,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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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히카 따먹어줘야겠다.
의미 없게 만들어, 안 돼.
아, 개웃겨.
아, 너무 눈물 나.
의미 있어졌어.
너무 웃겨. 히카 샀다보기 캡처해서 보여드려야지.
아.
너무 웃겼다.
야, 우리 히카 빼고 다 타워디 5 아래다?